안녕하십니까, 나눔 가족 여러분. 3월 4일 화요일 매일 성경 나눔 시간을 함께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8장 40절에서 56절까지, 8장 40절에서 56절까지 말씀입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저와 함께 이 말씀을 읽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돌아오시니 무리가 그를 환영하였다. 그들은 모두 예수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다. 그때에 야이로라는 사람이 왔다. 이 사람은 회당장이었다. 그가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서 자기 집으로 가시자고 간청하였다. 그에게 12살쯤 된 외동딸이 있는데 그 딸이 죽어가고 있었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야이로의 집으로 가시는데 무리가 예수를 밀어댔다. 무리 가운데 12해 동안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있었는데 의사에게 재산을 모두 다 탕진했지만 아무도 이 여자를 고쳐주지 못하였다. 이 여자가 뒤에서 다가와서는 예수의 옷술에 손을 대니 곧 출혈이 그쳤다. 예수께서 물으셨다. 내게 손을 댄 사람이 누구냐? 사람들이 모두 부인하는데 베드로가 말하였다. 선생님, 무리가 선생님을 에워싸고 밀치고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누군가가 내게 손을 댔다. 나는 내게서 능력이 빠져나간 것을 알고 있다. 그 여자는 더 이상 숨길 수 없음을 알고서 떨면서 나와 예수께 엎드려서 그에게 손을 댄 이유와 또 곧 낫게 된 경위를 모든 백성 앞에 알렸다. 그러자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거라. 예수께서 아직 말씀을 계속하시는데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이 와서 말하였다. 따님이 죽었습니다. 선생님을 더 괴롭히지 마십시오. 예수께서 들으시고 나서 회당장에게 말씀하셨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여라. 딸이 나을 것이다. 그리고 그 집에 이르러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그 아이의 부모밖에는 아무도 함께 들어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 사람들은 모두 울며 그 아이에 대해 슬퍼하고 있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울지 말아라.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다. 그들은 아이가 죽었음을 알고 있으므로 예수를 비웃었다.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으시고 말씀하셨다. 아이야, 일어나라. 그러자 아이의 영이 돌아와서 아이가 곧 일어났다. 예수께서는 먹을 것을 아이에게 주라고 지시하셨다. 아이의 부모는 놀랐다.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그들에게 명하셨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이 갈릴리 호수 건너편 거라사 지방에서 군대 귀신 들린 자들을 치유하시고 다시 호수를 건너오셨을 때 많은 사람들의 환영을 받는 장면으로 시작이 됩니다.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는 무리 중에 회당장이었던 야이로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아마도 예수님이 갈릴리 호수를 건너 다시 돌아오셨던 이곳은 예수님이 많은 기적을 일으키시고 그리고 초기 사역의 전초기지였던, 그리고 7장에 등장하는 로마 백부장이 지어준 회당이 있었던 가버나움이라는 곳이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회당장 야이로는 자신의 12살 난 외동딸이 죽어가고 있었고 무리 속에서 예수께 엎드리며 나와서 함께 자기 집에 예수님이 가셔서 딸을 만져 치유해 주시기를 간청하고 있습니다. 그가 무리 앞에서 예수께 엎드리며 나온 것을 보면 당시 그가 누렸을 여러 가지 사회적 지위와 명성을 상상해 본다면 그의 간절하고 절박한 심정을 우리는 읽을 수가 있습니다. 빨리 예수님을 자신의 집으로 모셔가서 죽어가는 딸의 치유를 원하는 그의 조급함과는 반대로 많은 무리들로 인하여 이동이 쉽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급박한 상황 가운데서 예수님의 돌발 행동이 나타납니다. 갑자기 가던 발걸음을 멈추시고 뒤돌아서서 누가 나에게 손을 대었냐라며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질문과 행동을 하시는 겁니다. 근데 그때 한 여인이 등장을 하며 겁에 질린 모습으로 자신이 12년 동안 혈루증을 앓고 있었고 예수님의 옷깃에 닿기만 해도 자신이 나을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으로 예수님의 옷슬에 손을 대었고 즉시 고침을 받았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 당시 모세 율법에 의하면 하혈하는 여성은 부정한 사람으로 취급을 받았고 이런 여성과 접촉이 있는 모든 사람까지도 부정하게 여기어졌습니다. 12년을 부정한 여인이라는 이름으로 여러 가지 멸시와 따돌림을 받으며 다른 사람들과는 정상적인 교류를 할 수 없었고, 그리고 여기에 등장하는 회당장처럼 예수님 앞에 얼굴을 드러내고 나갈 수도 없어서 무리 중에 자신의 정체를 숨기고 은밀하게 예수님 곁으로 갔던 그녀.
그리고 가지고 있던 재산마저 치료비로 다 지출하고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은 상황에 예수님의 옷깃이라도 만지면 낫지 않을까 하는 절박한 심정으로 다가갔던 그녀를 위해 예수님은 그 1분 1초가 급박한 상황 속에서도 멈추셨고 그녀를 향해 48절에 보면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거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 예수님의 선포는 단순히 그녀가 육신적으로 치유받은 것으로 끝나는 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부정하다고 취급받는 그녀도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이며 공동체의 한 일원임을 선포하는 것이었으며, 예수님은 이런 부정한 사람의 접근과 만짐도 선입견 없이 받으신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사건이었습니다. 이때 야이로의 집에서 한 사람이 와서 딸이 죽었다는 비극적인 소식과 이제 예수님을 그만 괴롭게 하라는, 즉 다른 말로 하면 이제는 아무런 소망이 없다는 소식을 전해줍니다. 야이로의 입장에서 이 사건을 바라보게 되면 그 사람들 속에 들어오면 안 되었던 그 부정한 그 여인의 행동과 그 부정한 여인의 반율법적이고 거룩하지 못한 행동에 반응을 하면서 시간을 허비해버린 예수님의 모습이 어쩌면 원망스러웠을 수도 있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절망과 원망에 사로잡혔을 야이로에게 예수님은 오늘 본문 50절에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여라. 딸이 나을 것이다 라고 하시는 모습이 저는 개인적으로 인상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이 모습이 인상적으로 다가왔던 이유는 예수님을 집까지 모시고 가서 딸을 만져주며 나을 것이라고 믿은 이 해당장 야이로의 믿음은 객관적으로 봤을 때 옷술만 만져도 나을 것이라고 믿었던 이 혈루증 여인의 믿음보다 더 좋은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앞서 7장에 등장한 이방인 백부장의 믿음, 즉 자기 하인이 병에 걸렸을 때 예수님이 직접 오시려고 하자 예수님을 자신의 집에 모실 자격이 없다고 하며 말씀만 하셔도, 예수님이 말씀만 하셔도 나을 것이라고 했던 그 이방인의 믿음과 비교해도 훨씬 못 미치는 믿음이었습니다.
우리는 쉽게 이런 믿음, 이런 믿음, 저런 믿음을 비교하면서 아, 이 믿음보다는 저런 큰 믿음을 가져야 한다라고 생각하고 다짐하는 것으로 끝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진짜 놓치지 말아야 할 영적 교훈은 예수님은 큰 믿음, 작은 믿음 상관없이 우리의 믿음에 적합한 모습으로 늘 우리에게 다가오신다는 사실입니다. 아마 대부분의 우리들은 이 해당장처럼 믿음으로 나아갔지만 금세 절망에 빠지기도 하고 때로는 원망에 빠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이러한 연약한 모습에도 예수님은 오늘도 변함없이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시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쩌면 예수님은 부정한 혈루증 여인과의 필요 없는 듯한 만남, 그리고 의도적인 지연을 통해 야이로의 믿음이 더욱 풍성해지고 깊어지기를 바라셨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부정한 여인이 자신에게 손을 대시는 것을 꺼려하지 않으셨던 예수님은 이제는 더 나아가 야이로의 딸, 즉 율법적으로 부정한 시신을 직접 만지셨습니다. 그리고 죽었던 그 딸을 다시 일으켜 세우시며 해당장의 깊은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시고 그의 믿음을 더욱 성숙하게 하셨습니다. 또한 그것을 지켜보던 정통 유대인들에게 뿌리 깊게 남아있던 타인을 향한 멸시와 증오가 아닌 환대와 포용이라는 복음의 능력을 보여주신 것이 아닌가 생각하게 됩니다. 12년 동안 혈루병으로 고생한 여인의 치유를 통해 그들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12살 난 해당장의 외동딸과 같은 사랑스러운 자녀가 되기를 원하셨던 것이 아닐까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자신의 피 흘리심으로 우리의 영적인 피를 멈추게 하셨고 자신의 십자가 죽으심과 또한 부활하심으로 죽음 앞에 무기력하게 죽어가는 12살 아이와 같은 우리에게도 소망을 실제적으로 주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믿음의 크기와 상관없이 우리에게 맞게 늘 찾아오셔서 일하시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우리의 뜻과 방법 그리고 시간대로 일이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시며 우리의 믿음을 더욱 성숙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삶에 먼저 찾아와 주셔서 부정한 우리의 삶을 만지시며 절망과 원망 그리고 증오로 가득한 우리의 삶에 소망을 주심에 다시 한 번 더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율법의 관계를 넘어서 사랑의 자녀의 관계를 맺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깊이 깨닫기 원합니다. 피 흘리심으로 우리의 피 흘림을 멈추게 하시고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죽음을 소망으로 바꾸신 그 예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더 깊이 묵상하며 우리도 타인을 바라보며 증오와 차별이 아닌 환대와 포용의 복음의 능력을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제는 계속해서 우리 공동체 가운데 중보가 필요한 지체를 위한 기도와 여러분의 개인적인 기도를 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